안녕하세요. 지금 모텔 캘리포니아 촬영 현장입니다. 이런 브이로그는 처음이어서.
근데 오빠는 설레 찍고 있어?
다시 다시.
그리고 약간 좀 멋스럽게
연수와 같이 찍은 사진. 유튜브 할까? <laughs> 또 나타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게 맞나? 안녕하세요. 제가 브이로그가 처음이어가지고 원활하지 않은 점 죄송합니다. 그래도 뭔가 새롭네요. 일단 저는 지금 모텔 캘리포니아 촬영장으로 가고 있고요. 거기서 저는 윤나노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눈이 진짜 많이 내리는 날이고 좀 어둡습니다. 이런 분위기. 그러면 일단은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지금은 모텔 캘리포니아의 촬영장에 왔습니다. 저를 찍고 계시는 <laughs> 찐 메이킹 <laughs> 감독님. 저는 아직 초보예요. 그래도 여기 세트장이 예뻐서 꼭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아름아, 일로와. 저희 같은 식구 아름이. 자, 여기가 이런 게 있고요. 그리고 이런 그림도 있고요. 저 아직 초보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항상 뒷전이었어.
오늘 왜 이렇게 멋있게 하고 왔어요?
아 이제 사실 이게 사귀는 거니까 극 중에서 그래서 사귄다 하자.
아직 좋다고 하지 않았어요.
받아줘라 좀. 안 받아줘. OOTD 이런 거 해.
언니 제가 예쁘게 찍어드릴게요.
오늘의 OOTD. 이렇게 좀 겨울이기 때문에 콜라에 음악도 나오고 그리고 가디건을 매치했습니다.
너무 예뻐.
잘 나온다.
그리고 약간 좀 멋스럽게 부츠를 참 좋아하는데
실제로 부츠를 좋아하시나요?
아, 실제 좋아하는데 나누가 처음이에요. 부츠를 신는 게.
그러니까 맨날 수의복만 보다가 수의복에 크록스잖아.
네, 그래서 좀 많이 아쉬웠는데 오늘 그래도 이렇게
응.
크록스가 겨울에 너무 추워요.
그러니까.
바람 이렇게 송송송송 뚫려 있어서. 자, 이제 아름이의 OOTD를 한번.
도서관 사서로?
너무 예쁜데?
도서관 사서룩이고 아버지가 엄하셔가지고 전 치마 같은 거 안 입고.
집업 끝까지 올리면 거의 뭐 이마까지 오겠는데.
<laughs> 아니, 그래도 아름이 오늘 멋부린 것 같은데요? 축하. 오늘 출필 아저씨의 생일이에요. 전 이만 촬영을 하러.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가운을 입었고요. 제가 동물병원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고! 자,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날씨가 사실 너무 추워요. 아, 이런 거구나. 이렇게 하는 거구나. 나 되게 새롭다. 유튜브 할까? <laughs> 나누의 동물병원으로 짠! 여기 가축약품 하나병원인데요. 근데 좀 어둡네요. 아직 불이 안 켜졌어요. 아쉽지만 그래도 보여드리자면 연수와 같이 찍은 사진, 그리고 이거는 저의 자리입니다. 이렇게 의사 면허증 어때요? 예쁘죠? 네, 다시 이제 저도 촬영 준비를 하러 가야 되는데 어떠셨나요? 또 나타나겠습니다. 안녕. 저는 지금 마지막 촬영을 하러 갑니다. 모텔 캘리포니아 마지막 촬영. 여기는 이제 모텔. 들어갈 순 없지만 앞에서 보여드리면. 나 너무 팬이야. <laughs> 나 그것도 봐, 그것도 바꿔. 정말 무더운 여름부터 이렇게 추운 겨울까지 찍었는데 정말 약간 시원섭섭한 것 같습니다. 소희랑 같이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다음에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쓸 수 있겠죠?